네, 오늘은 람마욤이란 수산시장 가보겠습니다. 날씨도 좋고 해서 수산시장 가가지고 시원하게 배도 타고 그 현지인들 많이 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현지인 음식도 먹어보고 한번 이것저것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시장은 주말에만 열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토요일에만 열린다는 점을 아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수산시장 가기 전에 그 짜른생 실룸이라고 그 백 대표님이 맛있다고 극찬하는 집이 있었는데 가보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있고 괜찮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촬영을 못 했어요. 가격은 50바트, 하나에 50바트가 두 개 해가지고 100바트 내고 먹어가지고 참 저렴하고 괜찮았어요.
지금 어디 갑니까?
저희 수상시장 갑니다. 지하철 타고.
수상시장 이름이 뭐죠?
뭔데요? 말해봐요. 람마욤, 말나욤 <laughs> 수상시장. 이제 람마욤 수산시장에 도착했고 여기가 입구예요. 그 전철을 내려서 택시 타고 한 100바트만 내면은 이렇게 입구 앞에 내려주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람마욤 수산시장 풍경입니다. 그리고 이제 화면 옆에 보면 초록색 택시가 지나갈 거예요. 이 택시가 이제 미덕이 택시인데, 이 택시가 이제 출발할 때 미덕이를 찍고 도착지에서 이제 미덕이 가격에 이제 계산하거든요. 그래서 바가지 쓰는 경우 훨씬 줄어드는데, 다른 택시 같은 경우는 미덕이를 안 찍고 이제 말로 흥정을 하고 출발하기 때문에 되게 바가지 쓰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 미덕이 택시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보트 타실 때 보면은 그 가격 흥정이 가능하거든요. 한 200바트 정도 높게 말하던데, 제 같은 경우는 200바트에서 너무 비싸다 좀 깎아달라 하니까 한 100바트까지 깎아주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평균적으로 보트 타는 게 한 100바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00바트 이상 말한다 하면은 깎아달라고 이야기만 잘하면 100바트에 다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자의 눈동자가 흔들 1초에 11번씩 흔들 흔들 왜 자꾸 나를 스캔하나요?
자가 비틀비틀 Bangkok City, I can't stop. 나 흔들어봐. 그녀 떨어져 나가게. Bangkok City, I can't stop. 날 흔들어봐. 입술이 널 부르게 tonight. 네가 너에게 날 보낸다. 키스는 커피처럼 핫 뜨겁게. 저는 네 여자는 goodbye. 멘트는 필요 없다 눈빛으로. Bangkok City, I can't stop. 더 흔들어봐. 나의 남자도 보낼게. Bangkok City, I can't stop. 날 흔들어봐. 터치가 널 부르게 tonight. 그녀가 점점 더 미쳐간다. 우리 눈빛은 읽혔다. 나의 남자도 점점 더 미쳐간다. 미칠 거면 뜨겁게 tonight. 멈출 거면 지금 stop it. 느낌은 말이 없어. 멜로 따윈 관심 없어. 키스는 눈빛으로. Bangkok City, I can't stop. Bangkok City, I can't stop. Bangkok City, I can't stop. 네 눈동자가 나를 계속 부른다. 쿵쿵 때리는 심장 나 이게 좋아. 너의 사랑이 들린다. 쿵쿵 울리는 music 난 너무 좋아. 이제 너를 녹여봐. Tonight City, I can't stop. 나의 남자는 떠난다. Bangkok City, I can't stop. 날 흔들어봐. 터치가 널 부른다 tonight. 키스가 널 부른다 tonight.
40. Yeah.
껍질 맞나?
You can mix flavor.
뭐 오리지널로 먹을래?
어?
오리지널로 먹을까?
오늘
아니면 what is best?
วิงแซ่บชีสมาล่าต้มยำแซ่บซีดเซาเอ็ดชีสสิบลา
What is delicious? What is
Best menu.
ต้มยำ
똠양?
똠양, 똠양. Korea. South Korea.
Thank you.
Thank you.
มามีวิงแซ่บชีสมาล่า
아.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괜찮은데? 소스가 있어갖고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다. 그냥 베스트 그걸로 발라갖고 맛있는데?
저희는 이제 재밌게 놀고 다시 그랩택시 타고 전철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랩택시가 어떤 거냐면 카카오 택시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방콕에 놀러 오실 때 그랩택시를 이용하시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